안녕하십니까, 구레혼티비 이명철입니다. 오늘은 오후에 우도를 들어가 볼 예정입니다. 예, 지금 수온이 너무 고수온기라서 어, 오늘 어, 들어가는 우도 같은 경우도 수심이 굉장히 깊은 섬인데도 어, 고기들이 활성도가 좀 많이 떨어지는 상황이에요. 완전 극단적으로 위에 층에 상층에 있을 때도 있고 또 밑에 층에 또 있어 갖고 아예 안 움직이는 경우도 많고, 그래서 오늘 밑밥 준비를 약간 가벼운 파우더와 좀 비중이 있는 파우더 그렇게 한번 섞어서 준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사용할 밑밥 소개시켜 드릴게요. 예. 일단은 어, 오늘은 브이 일레븐을 한번 섞어 보겠습니다. 마루큐사 제품이고 어, 브이 일레븐 같은 경우에는 집어력, 원투력, 확산성 뭐 전부 다 뛰어난 제품입니다. 그리고 어, 이번에 브이 일레븐이 새롭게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예, pellet이라는 집어력을 끌어올려 줄 수 있는 이런 작은 입자가 있는데 그 pellet을 더, 더 작은 소립으로 만들고 양을 더 늘렸어요. 그래서 집어력을 더 끌어올렸고, 이번에 보니까 반짝이도 전에보다 더 많이 들어갔어요. 반짝이 비율이, 그러니까 시각적인 효과를 더 끌어올리, 올려주는 거죠. 예, 그리고 원투력을 확 높였습니다. 그 전에 브이 일레븐은 원투력이 약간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이제 새로 나온, 어, 브이 일레븐은 원투력도 끌어올렸습니다. 예, 그래서, 어, 제가 볼 때는 거의 지금, 어, 마루큐사 제품 중에서는 최강 파우더라고 할 수 있어요. 지금 현재 제가 느끼기에는. 예. 예, 그리고 여기다가, 예, 오로라 한 봉지, 약간 비중이 무거운 오로라 한 봉지 이렇게 같이 섞고, 오로라도 집어력은 굉장히 좋은 파우더입니다. 예, 그냥 비중이 무거워서 이렇게 마루큐 제품들하고 같이 제가 많이 섞는 그런 파우더 중에 한 가지입니다. 예, 이렇게 오로라 한 봉지랑 그리고 빵가루까지, 빵가루 한 봉지 더 들어가서 빵가루로 원투력도 끌어올리고 비중도 좀 약간 무겁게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사용할 파우더는 브이 일레븐, 오로라, 빵가루 이렇게 해서 오후 밑밥 준비해 보겠습니다. 예, 이따가 필드에서 뵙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우도 코너에 내렸습니다. 아까 열두 시 배로 들어와서 예, 여기 도착하니까 열두 시 반. 아유, 오늘 아, 바람이 남풍이 좀 살랑살랑 불어줘서 그나마 좀 덥진 않네요. 아까 들어올 때는 막 밖에서는 좀 더웠는데 그나마 바람이 불어줘서 막 그렇게 덥지 않아서 낚시는 할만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오후에 계속 썰물 보면서 낚시할 거예요. 어, 통상적으로 썰물은 저 톡간이 쪽으로 좌측으로 이렇게 흐르는 그런 포인트입니다. 들물은 아무래도 저 우도나 아니면 저 작은 동산, 큰 동산 쪽으로 이렇게 안으로 말리든가, 예, 그런 조류가 흐르는 포인트입니다. 여기는 수심이 한 십오 미터에서 이십 미터 정도 나와요. 우도에서도 굉장히 깊은 포인트입니다. 여기가 대물도 엄청 많고, 어, 여기 마리수도 잘 되고 특급 포인트예요. 코너 자리는. 음, 그러면 일단 오늘 제 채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낚싯대는 시마노 줌대 일 호대입니다. 그리고 릴은 시마노 테크늄 이천오백 번. 예, 오늘 원줄은 일 점 오오 원줄, 어, 감겨 있고, 어, 목줄은 일 점 칠오오, 어, 삼 미터 연결시켰습니다. 오늘 바늘은 가마가츠 테크노구레 사 호 바늘로 시작할 거고, 뽕돌은 일단 지파이브 뽕돌 목줄 중간에 하나 물리고 시작해 볼게요. 오늘 사용할 찌는, 어, 요즘 고수온기라서 상층부터 하층까지 다 두루 탐색할 수 있는 찌를 선택했습니다. 찌리겐 아시아 엘씨 마스터피스 공이 번 찌. 공이 번 찌는 제로 씨하고 투제로 사이 부력입니다. 예, 이 공이 번 찌로 한번 상층부터 천천히 중층, 하층까지, 여의치 않으면 하층까지 그렇게 한번 탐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낚시 시작해 볼게요. 아, 요새 이쪽 큰 동산 그리고 코너 이쪽 부분에 엄청 덩어리들이 많이 붙었다는 얘기를 듣고 오늘 들어왔습니다. 기대가 됩니다. 큰 고기들이 막 상층에서 여건만 맞으면 상층에서 엄청 지금 막 때리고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한번 그런 놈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음. 예, 첫 캐스팅 들어가겠습니다. 음. 아하, 아직까지 물이 지금 우도 쪽으로, 우측으로 지금 흐르고 있습니다. 큰 동산 쪽으로. 음. 코너 같은 경우는 이 조류가 이, 이쪽 좌측으로 흐를 때는 지금은 없지만은 잠, 잠수함 저쪽에 세워져 있고, 잠수함 쪽으로 가면서 입질 들어오는 패턴 한 가지, 그리고 이쪽 지금같이 우측으로 이렇게 흐르면서 이제 큰 동산하고 이 코너 사이, 일명 똥 싸는 자리, 그 중간 자리에서 입질 들어올 때, 그렇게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그리고 발 앞에서 밑에서 물 때도 있어요. 조류가 안 움직일 때, 그리고 활성도가 좀 떨어질 때. 아, 전부 다 하여튼 사이즈는 여기 코너 자리가 사이즈는 굉장히 큰 자리입니다. 하, 아유, 바람, 뒷바람이 싹 불어주니까 덥지도 않고 싹 좋습니다. 오늘 이 코너 자리 오면 저는 여기 이 딱 끄트머리 코너 부분에 잘 앉아서 편하게 낚시를 하곤 합니다. 제가 지금 큰 동산하고 코너 사이에 예쁜 조류가 형성되어 있네요. 지금 음, 물골이 딱 형성되어 있습니다. 지금. 오, 한 마리 바로 땡겨갈 것 같은데 하나 물어봐라. 뽕돌 지파이브 뽕돌 달고 있는데 지금 두 번 연속 조류는 좋은데 미끼가 사라져서, 아, 일단 뽕돌 안 물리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뽕돌 안 물리고 그냥, 그냥 자연스러운 채비로 지금 조류, 조류도 지금 빠르지도 않고 적당한 속도로 지금 흐르고 있어서 뽕돌을 떼고 그냥, 그냥 공이 번지에 그냥 목줄하고 바늘만 이용해서 한번, 한번 낚시 이어나가 보겠습니다. 아, 한 마리 그냥 때릴 것 같은데, 음, 한 마리 그냥 물어주라. 지금 약간 큰 동산 쪽으로 안으로 약간 말리는 조류가 생기고 있긴 한데, 와, 진짜 속도나 뭐나 지금 딱 좋습니다. 오, 바로 왔어. 우와, 왔어, 왔어, 왔어. 왔다. 역시, 우와. 와, 이거 뱅에 맞나? 우와. 와, 딸려 드랙 안 나가는 게 뱅에가, 아, 아, 이거 부실인가? 아, 우와. 상층에서 그대로 가져갔는데.
와, 이거 뭔지 모르겠어요. 와, 와. 근데 낚싯대 휨새가 보니까 이게 밖으로 뻗는 게, 아, 부시리 같은데 이놈 새끼 이거. 아, 에헤, 에헤, 홍가스나 부시리네. 저 멀리까지 가고 있습니다. 에헤. <laughs> 아, 홍가스다, 홍가스. 에이, 저놈 새끼 저거. 와, 더 박는다, 더 박는다, 더 박는다, 더 박는다. 아, 아, 터졌네. 아, 어, 어. 그냥 채 가버리니까 깜짝 놀랐네. 목줄 중간 부분에 뽕돌, 지 세븐 뽕돌 하나만 물리고 한번 다시 해볼게요. 음, 완전 상층에는 지금 아까, 아, 홍가스나 아까 참치방어 같은 놈들 지금 돌아다니고 있어갖고 <clears throat> 지 세븐 뽕돌 하나만 물리겠습니다. 갯바위에서 한 칠 미터, 어, 팔 미터 그 정도 지금 앞쪽에 우측으로 지금 천천히 흐르는 조류가 하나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 조류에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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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지자마자 바로 입질 들어왔. 어? 와, 바로 나갔다. 와, 뭐지? 와, 뭐지? 바늘, 아까 사 호 바늘 금방 터진 거 오 호 바늘로 올려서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하, 아, 좋은 조류 앞쪽에 생겼다고 얘기해서 바로 던지자마자 입질 바로 들어왔는데, 아, 예, 현재 시간이 두 시 삼십 분입니다. 아, 아직 이렇다 할 입질이 안 들어오고 있어요. 큰 동산도 안 들어오고. 이쪽 옆에 보시면 지금 바로 옆에 딱 붙어서 지금 낚싯대 보이는 데가 큰 동산이고, 어, 저쪽으로 우도 본섬 이렇게 쫙 보이고, 앞에 일출봉, 그리고 이 옆에가 주간명월. 예, 예, 이렇게 코너 근처 포인트들입니다. 아, 지금 조류도 멈춰 있고 입질도 지금 거의 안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잠깐 쉬었다가, 어, 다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조류도 멈추고. 아, 지금 조류가 천천히 좌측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음. 아, 미끼 반응을 안 하네. 아, 어떻게 해야지? 아, 지금 지 세븐 뽕돌 달고 있는 거를 지 투 뽕돌로, 지 투 뽕돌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좀 약간 좀 과감하게 한번 올려볼게요. 지금 계속 미끼가 살아나와 갖고, 아, 바다가 완전 맨짝해버렸네. 아, 왔어. 아따, 아따, 한 마리 왔습니다. <laughs> 아, 앞에서 <laughs> 앞에서 보트 손님들 구경하고 있네. 와, 사이즈 좋다. 와, 사이즈 좋네. 우와, 역시 코너. 아, 사이즈 괜찮습니다. 아, 음, 아, 아, 팔 아파. 아, 오, 오. 아, 참돔인가? 에이, 에이, 참돔이네. 에이, 참돔이네. 에이, 아, 아쉽다. 아휴. 네, 벵에돔인 줄 알았는데 한 오십, 육십 정도 되는 참돔 나왔네. 오십오 그 정도. 에이, 아쉽네. 아이고.
예, 참돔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아, 에휴. 왔어, 왔어. 이놈 새끼들 이거. 아, 뱅이 아니네. 아, 아쉽네. 에이, 뭐 홍가스 새끼들이구나 이게. 에이, 홍가스 새끼들. 에이. 상층에서 뛰는 놈들, 이놈들, 아, 이 가다랑어. 제주도에서는 뭐 점다랑어, 가다랑어 다 통틀어서 그냥 홍가스라고 부릅니다. 홍가스. 이놈 새끼들. 이거 성질도 급해갖고. 아이고, 아이고, 또 앉아갖고 하루방 낚시를 해야 되겠네. 에헤. 아, 또 왔다. 아이고, 이것도 또 참돔이네. 아, 아, 이건, 아, 이건 또 홍가스다, 홍가스. <laughs> 또 홍가스다. 오, 오, 뭔가 올라오네? 느낌이 홍가스가 아닌데? 어, 홍가스가 아니에요. <laughs> 참돔도 아니고 느낌이 딱 벵에돔인데? 아, 벵에돔 아니면 벤자리다. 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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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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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오, 앞에서 이빠이 박는다. 우와, 오, 뭐냐, 뭐냐, 뭐냐. 우와, 깜짝이야. 오, 오, 안으로 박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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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는다. 우와, 에이, 에이, 부실이다. 에이, 아, 나 진짜 나, 아, 돌아불겠다. 아, 좀 그러지 말자. 좀. 아, 왜 부실이냐. 아, 뱅이같이 끌고 오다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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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진짜. 이거 올려보자. 에이, 오늘, 아, 진짜 뱅이 나누고, 진짜 참돔에 부실이에. 아.
아, 올라온다 이제. 이놈 새끼 잡, 넌, 넌 잡아본다. 에이, 너는 오늘 끝났다 진짜. 에이, 안 살려준다 난. 에이, 부실인 줄 알았는데, 아, 그놈이었구나. 아, 참치방어네, 참치방어. Rainbow tuna. 아, 참치방어 rainbow tuna. 아, 범섬에서는 몇 번 잡고 여기 코너에서도 몇 번 잡아봤어요 제가 이 고기는. 아, 열대성 고기, 고기입니다. 열대성 고기. 일본 낚시 방송 보면 좀 자주 나오긴 해요 이놈이. 예, 이놈 rainbow tuna. 으, 막. 아, 이놈 새끼는 살려줘야 되겠네. 안 되겠다. 예전에 잡았을 때 회 떠서 먹어봤는데 맛이 없더라고요. 그냥 보여주고 바로 놔주겠습니다. 이놈입니다. Rainbow tuna. 우리나라 말로 참치방어. 에이. 아이고, 와, 지금 조류 완전 좋습니다. 지금 성산일출봉 쪽으로 쭉 뻗어가네요, 조류가. 아, 아, 또 왔습니다. 와, 에헤. 와, 이건, 아, 부시리 같은데. 아, 와, 참돔 아니면 부시리다. 아, 터져버렸네. 에이. 와, 지문 없어지겠네. 아, 아, 지금 큰 동산도 입질이 안 오고 있고, 아따. 뭔가 여기저기 입질이 들어와야, 아, 고기가 어디서 무는구나 대충 파악이 될 건데, 아, 이거 지금 벵에돔이 입질이 전혀 안 들어오고 있어 갖고, 아, 아예 감을 못 잡고 있습니다. 지금 벵에돔이 물게 되면 어디서 물지도 모르겠고, 한 타이밍은 오겠지? 아, 지금 너무 입질이 없네. 한 타이밍은 오겠지. 때가 되면 고기는 문다. 으이샤. 때가 되면 문다. 고기는 온다. 이놈들. 한번 기다려보자. 아이, 아까 벵에돔 한 마리 잡은 영상이 날아가 버렸네요. 카메라가 자꾸 꺼져 갖고 아, 지금 벵에돔이 있어요. 지금 발 앞에 있는데, 음, 아까 이 호 목줄로 잡아내긴 했는데 지금 이 호 목줄에 더 이상 입질 안 하는 것 같아서 목줄 일 점 이오 호로 바꾸고 바늘도 작은 바늘 삼 호 바늘로 교체를 했습니다. 지금 아, 날이 햇빛이 뜨거워서 또 핸드폰이 또 촬영하다가 꺼질 것 같아요. 아, 꺼지면 다시 또 좀 식혀서, 지금 시간은 다섯 시입니다. 앞으로 남은 시간은 한 사십오 분 그 정도 낚시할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지금 아, 최대한 좀 잡아볼게요. 저번 주, 어, 직벽에서 낚시할 때 하고 비슷한 상황이에요. 지금 고기는 보이는데 입질을 안 하고 있습니다. 그때보단 사이즈가 좀 큰 것 같아요. 지금 보니, 보이는 얼핏 얼핏 보이는 벵에돔이 아까도 삼십 약간 넘는 벵에돔 제가 잡았고, 어우, 벵에돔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한 번 더. 야, 지금 벵에돔 엄청 많이 보이는데, 와, 애들이 미끼를 안 먹고 밑밥만 반응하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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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패턴이 약간 줄을 계속 살살 감아주면서 완전 수면 위에까지 띄우면서 지금 살살 감아주면서 지금 하니까 미끼를 건들고는 있어요. 지금 사이즈는 괜찮습니다. 지금 벵에돔 사이즈들은. 이야, 안 먹네, 안 먹어 이놈들. 아, 너무한 거 아니냐. 입 앞에 갖다 줘도 안 먹네 이놈 새끼들. 우와, 야, 와, 아이, 와, 겨우 왔는데, 야, 목줄 나가버렸네. 아, 겨우 왔는데. 왔어. 와, 아, 아, 일로 빼야 된다. 와, 사이즈도 좋아. 바로 떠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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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따. 이런 놈들이 밑에서, 야, 진짜 얕게 입질하고 있습니다. 아, 힘들다. 야.
지금 현재 벵에돔 두 마리. 아, 지금 목줄 한 일 미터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어, 한, 한 팔십 센티미터 그 정도 주고 낚시하고 있습니다. 일 점 이오 목줄. 아유, 마지막 캐스팅 해야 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아, 다섯 시 사십사 분이네요. 이제 마지막 캐스팅하고 예, 정리하겠습니다. 아유, 아유, 예, 마무리하겠습니다. 아유, 야, 오늘 힘든 낚시네. <laughs> 처음에 내려서 부시리, 뭐 홍가스 새끼들, 어, 뭐 그런 놈들 계속 물고, 중간에 참돔 조금 사이즈 되는 놈 한 마리 잡고, 그 다음 나중에 <laughs> 이 앞에서 벵에돔들 막 떠갖고 이제 보인, 눈에는 보이는데 사이즈 좋은 놈들 보이는데 애들이 안 먹어요. 아, 힘들게 한 세 번 입질 받아서 두 마리 잡았습니다. 에휴, 이걸로 오늘 마무리 할게요. <laughs> 일단, 어, 오늘 코너에서 아, 좋은 모습 보여드려야 되는데, 예, 그게 좀 아쉽습니다. 예, 다음에 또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네, 화이팅. <laughs> 예, 오늘 마무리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오늘 <laughs> 제가 잡은 총조과입니다. 아, 그래도 벵에돔이랑 참돔이랑 사이즈는 좋네요. 예. 아이고, 아쉽습니다. 좀 마리수 할 수 있었는데 고기들이 너무 약아갖고 잡아내지는 못했어요. 예. <laughs> 오늘 즐겁게 놀았고, 예, 다음에 다른 필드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